오늘은 시월 십사일 월요일 마태복음 십일 장 오늘도 말씀으로 읽고 나가자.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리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에게 보내어 예수께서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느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예수께서 음, 무리에게 요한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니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니라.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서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일을 아버지의 주일을 지키고 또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이 각자의 하나님 삶 속에서 또 하나님 직장과 또 하나님 사업장과 또 하나님 아버지 학교와 하나님 아버지 모두 자기 갈 길에 가서 하나님 오늘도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 아이들을 돌봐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아니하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송아지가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독수리가 날개쳐서 샘을 받아 창공을 나는 것 마냥 그런 힘과 능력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승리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예수 피로 다 물러가게 하시고 성, 세운 곳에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말씀 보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